아직 나를 사랑하지 않으니까요. 바쁨이 우선되고 전화가 없는 건 나를 사랑하지 않으니까요. 참으로 가슴 아픈 글이지만 상대에 대해 무리하게 다가서는 말이라 느껴진다. 나의 마음이 이렇게 크고 당신을 바라는 마음을 가득 드러낸다 하여도 나의 마음이 소중한 만큼 받는 이의 마음도 소중하다. 그렇기에 자신의 괴로움을 잔뜩 드러내기보다 상대의 사랑하지 않음을 인정하면서 사랑에 짙게 미친 나를 보여주기보다 원래의 나를 보여주며 시간을, 오랜 정성을 부담스럽지 않게 꾸준히 보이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나를 사랑하진 않지만 내가 사랑하는 경우에 좋은 점, 상대가 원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 나를 돌아본다. 가꾸기도 하고 반성하기도 한다. 쳇바퀴 같은 일상에 뒤죽박죽 감정의 변화가 일고 사랑하는 기쁨으로써 폭죽 같은 축제가 일기도 한다.